저그 유저 프로토스로 한번 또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사드론 운영 연습 중이라 이거 벌써부터 구라치는 것 같은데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한번 드러나 볼까? 사드론 운영 연습 중이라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
사드론 하신다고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일단은 상대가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심리전을 좀 걸고 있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저는 이제 게이트로. 근데 그거 하고 운영이 됩니까? 안 될 텐데. 자, 당당하게 일단은 된다고 하고 있는데 한번 지켜보죠. 보여드릴게요. 에, 상대 몰래 종족 바꾼 거 아니겠지?
부족합니다.
저그 골랐다가 테란으로 바꾼 거 아니겠지? 저그를 의식하게 하면서 일단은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했을 때는 안 바꾼 걸로 알기는 한데 진짜로 사드론이려나? 자, 일단은 사드론이건 오드론이건 이제 선게이트에 막힌단 말이죠. 평등하게. 자, 그리고 일단은 상대 위치가 아직까지 그 유닛이나 이런 게 마주치지 않고 있고 열한 시인가? 사드론은 아닙니다. 질럿이 나올 때쯤에 저글링이 오는데 지금까지 안 왔다는 것은 사드론이 아니고 앞마당을 먹은 것 같은데, 자, 오버풀 사드론이 아니죠. 사드론 아닌디? 뭔가 전략적인 플레이가 있나 이거? <laughs> 상대 이거 그냥 헛소리 헛소리 하고 있죠. 자, 이거 오버풀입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근데 이제 멀티가 없어요, 상대가. 어? 저글링이 나왔습니다. 자, 멀티를 이제 가져가시겠단가? 발업을 먼저 누른 것인가? 자, 안에 한번 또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가스 이제 파고 있고 그대로 한번 공격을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상대가 드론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뭔가 플레이가 zealot을 못 봤죠? 지금 봤죠? 내 위치도 몰랐던 것 같은데? 저한테 이제 정찰이 안 왔거든요? <laughs> 자, 그래가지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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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녀석 sunken 지어주러 가고 있습니다. 계속 일단은 잘 때려줄 생각, 멀티도 일단 먹어줄 준비 잘 해줄 것이고, 저글링 일단은 갔다가 돌아왔는데요. 여기서 전투를 좀 잘 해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숫자가 좀 많기는 합니다. 여기까지. 자, 배터리도 하나 또 지어줄 것이고요. 상대의 본진에 캐논 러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스타요. 자, 배터리만 완성되면은 괜찮다는 것이죠. zealot이 새거가 됩니다. 쥐 새거. 자, 캐논이 이제 슬 완성되고 엄호가 됩니다. 화가 일단은 나려고 하고 있어요. 자, 한번 이제 싸워주시겠다. 자, 여기서 일단은 쥐 한번 해주면서 너무 좋습니다. 자, 멀티 먹으려고 앞마당 가려고. 자, 님이 거짓말로 먼저 더럽게 하시. 여기도 일단 좀 안 닿으려나? 자, 일단 억울해하고 있습니다. 캐논 러쉬 일단 본진 날아가 버렸고요. 자, 여기 닿지 않겠지만 그 교두보 삼아서 캐, 그 잘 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배터리 같은 거 좀 지어질라나? 정면을 한번 뚫을 수 있어야 되고, 삼 해처리가 바깥쪽에 또 올라갈 수도 있는데요. 일단 자, 저글링 숫자가 일단 꽤 됩니다. 자, 상대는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다는 거고, 열두 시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저글링이 오는 것을 보아하니, 자, 역시나 있습니다.
역시나 있어요. 자, probe랑 같이 한번 또 싸워줘 볼까요? 그러면 여기도 캐논 러쉬 한번 또 들어가 봐야겠습니다. 저글링 양방 쌈 싸먹기 들어가시겠다. 아, sunken을 또 지어주려고 하네요. sunken을. 자, <laughs> 여기도 이제 캐논이 있어서 두들겨 맞고요. 오히려 좋습니다. 여기를 안 가면 되거든. 자, 그러면서 정면 한번 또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론이 나오진 못해요. 캐논의 엄호를 이렇게 <laughs> 봤거든요. 언덕에 캐논을 지은 이유가 <laughs> 있다는 거. 자, 지원 사격을 또 위에서 해주기 때문에 괜찮다는 것이고. 자, 이런 식으로 바로 응징해줍니다. <laughs> 자, 나가버렸네요, 상대가. 수고하셨습니다. 토스로 바꿨네. 바꿔서 가볼까? 바꿔서 한번 가실래요? 님이 먼저 거짓말로 bluffing 하셨잖아요. 님이 더럽게 하신 거죠? 게임으로 <laughs> 증명해줄게. 어머 어머 무서워라. <laughs> 자, 게임으로 제대로 증명해 주시겠다. 과연 이제 어떻게 증명을 할 것인가 한번 또 보도록 하죠. 자, 증명하시겠습니까? 기대해 봅시다. <laughs> 이거 이것도 또 구라핑 보소. two gate감. 프로 아니면 못 막음. 자, 진짜요? 어제 유튜브 세 번 돌려봤음. 상대가 빌드 뭔가 연구를 해왔나 본데? 송병구 유튜브? 자, 필살 빌드를 좀 봤나 본데 알고도 못 막던데. ladder 뭐. 자, 어떤 빌드일까 궁금합니다.
자, 기대해 보겠습니다. 대체 어떤 빌드길래? 왜요? 무섭지도 않으면서. <laughs> 자, 자, Hi. 자, 일단은 probe가 마주쳤습니다. 마주쳤고, 어? 진짜 two gate인가? 본진 플레이입니다, 일단. <laughs> 자, 대각선. 자, 그게 통함? 자, 대각인데 대각에다가 게이트도 너무 안쪽에 지은 거 아니야? 그게 돼? 통하는 거 맞아? 대각이라 좀 여유있게 막을 수도 있겠는데, 알겠어. zealot이 일단은 달려오기는 합니다. 자, 근데 앞에서 마중이 또 가능하다는 것이죠. 최대한 잘 때려줄 생각, 이런 식으로 잘 막아줬고요. probe가 내 본진에 한번 들어오지 않았었나? <laughs> 자, 연여서 여기서, 아, 캐논! 자, 아니, probe 봤잖아. <laughs> 야, 캐논을 지어주려고 했습니다. 상대 안 통하지, 이런 거. 그게 통하긴 해? 개잘해? 자, 드론도 이제 좀 찍어주겠습니다. 제가 이제 역으로 한번 압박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고요. zealot이야 좀 많다. 그래도 이제 two gate다 보니까 숫자가 좀 <laughs> 됩니다. 자, 저도 이제 저글링을 좀 더 잘 찍어줘야 되겠고, 입장을 한번 또 빼보겠습니다.
Hatchery를 대놓고 지어줄 것이고, 자, 일단 요거부터 좀 정면에 한번 잘 막아줘야 되겠어요. Hatchery 여기도 이제 저글링을 잘 빼놨단 말이죠. 자, 과연 이제 상대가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? Zealot 소모만 잘 시켜주면 되고요. Zealot이 근데 좀 많긴 합니다. <laughs> 자, 상대 지금 오 신났어요. 전투에서 이겼다고. 하지만 전쟁에서 이기는 것은 아닙니다. 결국에 맞거든요. 깔끔하게 삼 hatchery 저글링으로 수비를 좀 잘 해놓은 상황. Zealot이 있어요. 삼 zealot, 사 zealot. 여기서 이제 시간을 좀 잘 벌어주겠습니다. Hatchery도 좀 잘 지어준 상황에다가, 야, 쓰리 게이트구나! 이게 왜 더럽게 하는 거야? 자, 한번 제대로 한번 싸워줄 예정. 자, zealot 숫자가 좀 많기는 합니다. 그래도 여기도 한번 잘 싸워줄 거고, 그래도 좋은 자리에서 전투를 잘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. 천천히 일공 작업을 해줄 거고, 쓰리 게이트인데 그래서 이제 테크가 좀 느릴 것 같긴 합니다. <laughs> 뭔 소리야. 넌 그냥 게임 진 거잖아. 까불다가. 어? 자, sunken을 일단 제대로 잘 지어볼 수 있도록 할 건데, 야, zealot이 좀 생각보다 강하긴 합니다. 하지만 sunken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하나씩. 그리고 언덕, 야, 코어가 완성이 됐구나. 테크를 일단 탄 상태였어요, 상대가. Creep을 본진에서 또 이어가야 되거든요. 캐논까지 좀 지어놨었고, 드론 보충만 좀 더 신경을 좀 잘 써주겠습니다. Stargate나 이런 것도 한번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인데 잘 보도록 하지요. 자, 근데 앉은 다음에 어떻게 된 거야? Zealot 계속 찍어주고 있습니다. 상대. 그 빌드. 어? 야, 로보틱스에 로보틱스?
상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. 자, 저는 일단 테크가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긴 합니다. 참고로 멀티를 먹긴 먹지만. 자, 가스만 좀 파볼까? 삼 센티미터 drop을 할 수도 있고요. 자, 여기서 sunken을 좀 짓는 게 어렵기는 한데 overlord 인구가 좀 제대로 막혀있는 상황. Dragoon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도 좀 제거를 <laughs> 해줄 것이고. 자, 어차피 creep은 이제 쌓이거든요. 자, 상대가 일단은 <laughs> 자, 이런저런 말들을 또 하고 있어요. 어차피 이제 한번 creep이 유지되면은 계속 이제 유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리버 같은 것도 이제 좀 조심을 해주겠습니다. 본진의 sunken을 또 잘 지어줄 것이고요. 천천히 dragoon 사업이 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상대가 발업 저글링 또 활용을 잘 해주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걷어내기가 어렵다는 거 드론 보충 계속 해줄 것이고, 자, 이렇게 수비 신경을 잘 써주겠습니다. 자, 천천히 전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가 이제 공격을 리버, 리버를 좀 수비에 가담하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할 것이에요. 아, 이런 식으로 말이죠. <laughs> 자, 이렇게 자원을 교환하는 거, 교환하는 거예요. 자, sunken이 이제 완성이 된단 말이죠. 상대 병력 지상군 꽤 많습니다. Dragoon도 좀 사업이 됐나? 좀 긴 것 같기도 하고, 나도 좀 병력을 좀 찍어줘야 할지도. 일단은 자, 셔틀 나왔습니다. 셔틀. 하지만 이 라인 뚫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결국 일단 자원이 마를 것이고요. 발업 저글링 한번 찍어주겠습니다. 이거를 뚫어낼 수 있을 것인가? lair도 한번 가주겠습니다. 여기도 이제 sunken 지어줄 것이고, 어차피 여기 creep은 영구 지속이고요. Dragoon 사업이 됐죠. 일단은 사업이 확실히 된 상황. 시야고 잘해주고 있어요. 자, 몰래 probe를 빼돌렸을 수 있기 때문에 정찰을 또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sunken이 이제 세 개 남아있고, 자, 상대는 이제 감금을 계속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자, 빠져나간 거는 없습니다. 자, two reaver가 떴고요. 리버가 뜬다고 이거를 걷어낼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. 어떻게든 상대는 걷어내려고 하고 있는데요. 자, 뒤쪽에서 계속 자원 채취 잘 해주겠습니다. 자, spire도 한번 또 건설을 해주도록 할 것이고요. 자, 철거 속도가 근데 좀 빠르긴 합니다. 확실히 리버라서, two reaver라. 그래도 이제 버그 자리 이런 게 좀 겹치다 보면은 또 괜찮을 수가 있고요. 드론 보충 좀만 더 잘 해주겠습니다. 자, 상대 지금 하나하나씩 막고 있고요. 여기도 이제 하나씩 또 다시 건설을 해주겠습니다. 요렇게. 자, 아이고! <laughs> 자, 결국에 이제 본진이 마른다는 것이에요. 상대는 이제 자원 마르지 않아요? 가난할 텐데 scarab 채우는 것도 돈인데 멀티가 <laughs> 있으니 안 마르죠? 멀티 없는데 어? 자, dragoon을 좀 찍어주시겠다. 여기도 하나씩 상대가 일단은 방향을 좀 바꾼 것 같은데, 자, scourge 노가다 drop만 좀 조심을 해주면 됩니다. <laughs> 자, 노가다 준비야. 저는 일단 muta를 찍지는 않을 것이에요. muta는 찍진 않고요. 최대한 상대를 말라 죽이게 만들겠습니다. 그래도 이제 방업은 좀 해주면서. 자, 여기가 갇혔구나. 일을 못하네. scourge 정도만 찍어주겠습니다. scourge. 자, 오. 자, 여기서 이제 엄호를 해주시겠다. 노가다로 scourge가 올 때까지만 셔틀만 잡아주면은 된다는 것이고요. 자. <laughs> 자, 셔틀만 이런 식으로 잘 해주겠습니다. 여기도 sunken이 닿긴 하는데, 자, 다 보고 있다는 scourge가 또 있습니다. 말려 죽일 것이에요. 제대로. 자, 화가 단단히 나고 있다는 것이죠, 상대는. 아, 캐논까지 지어주면서 커버해 주시겠다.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또다시 올 확률이 많이 높아진다는 것이죠. 가스도 좀 충원을 또 잘 해주겠습니다. 여기 creep을 좀 넓혀가 볼까? 캐논을 이제 엄청나게 지어주고 있다는 것이에요. 자, <laughs> 한 방은 먹여줄게. 상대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아! 자! <laughs> 포기하지 않았는데 점점 더 힘들어진다는 것이죠. scourge는 이제 또 많고요. 자, 더욱더 많이 쌓입니다. 결국에 일단 자원이 사라질 것인데 자원 상황 한번 볼까요? 상대방의 자원 상황. 어, 셔틀을 또다시 찍어줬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근데 자, 여기까지. 저글링으로는 좀 상대하기 어렵고 <laughs> 자원이 없어집니다. scourge. 대기하고 있는 scourge가 굉장히 많다는 거. 자, 자원이 말라가요. 리버도 이제 알맹이가 없으면은 생산이 안 되거든요. 돈이 없으면은. 자, scourge 또 셔틀이 있을 것인가? 아, 있습니다. 있습니다. 오! 이 녀석! 아! 자, <laughs> 잡아줬어요. 일단은 잡아줬고, 그 다음 셔틀이 좀 문제인데, 그러면 그 다음 셔틀 scourge가 좀 부족하긴 하거든요, 현재. 자, 그래도 일단은 좀 숫자가 모이고 있는 상황. 자, 계속 찍어주겠습니다. dragoon이 굉장히 많고 이제 자원이 진짜 없거든요. 자, 하! 자, 갈까 말까. 자, 안 가는 척 하면서 또 가는 척 하면서 계속 심리전 건 이후에 바로 박아버리기. 돈이 얼마 없거든요, 상대. 자, 진짜 없습니다. 너 돈 없잖아. 자, scourge만 계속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모든 시야는 다 제공이 돼 있거든요, 현재. 자, 셔틀을 두 개나. 어? 이게 안 박혀? 자, 일단 dragoon 하나가 내려지긴 했고 자원은 또 다 말랐습니다. 상대. 저 dragoon을 그래도 좀 잡아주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정도는 있지 않을까? 계속 볼게요. <laughs> 좋은 곳에 안 쓰고. <laughs> 자, 자, 님이 먼저 구라쳤잖아요. 날로 먹으려고. 자, 진짜 셔틀이 없나 본데? 아까 사드론 한다고 안 했잖아요. 자, 뚫으려고 하고 있지만 <laughs> 원래 첫인상이 중요한 법입니다. 상대 일단 뚫어내지 못하고 있어요. 자원이 진짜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자, 자원이 없습니다. 자, 상대가 이제 포기를 슬슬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공격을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마무리 공격. probe까지 또 동원을 하고 있는데, 자, <laughs> 왜 그래? 어? 나 때문 아니잖아. 어? <laughs> 자, 방장님 접는다 하지 않으셨어요? 또 만들었네. 자, 스타요. 방금 몇 초 전에, 자, 네. 자, 사실 접는 건 아니었습니다.